여러분은 한국 화교에 대하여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그들의 역사는 어떻게 시작되었고 대한민국 내에서는 어떤 혜택들이 있고 어떤 학교를 다니게 되는지 가볍게 총정리할게요. 시작합니다. 일. 화교란? 화교는 중국에서 태어났거나 중국계 혈통을 가진 사람들이 중국을 떠나 해외에 정착한 집단을 의미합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약 오천만 명 이상의 화교가 존재하며 주로 동남아시아, 북미, 유럽, 한국 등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 화교의 유형. 화교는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화교란 국적을 중국 중화인민공화국 또는 중화민국으로 유지한 채 외국에서 거주하는 사람들, 화인이란 외국 국적을 취득하고 현지 사회에 동화된 중국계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삼. 화교의 역사. 화교의 역사는 매우 오래되었습니다. 고대의 한나라 당나라의 상업과 외교의 발달로 중국인들이 동남아시아, 중앙아시아로 이주하기 시작. 송원명청 시대 동남아 무역의 활성화로 동남아시아 국가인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태국 등의 중국인 이주가 급격히 증가. 근대 천구백이십 세기 아편전쟁, 태평천국 운동 등으로 인해 중국 내 혼란이 가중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미국, 유럽, 동남아시아 등으로 이주. 현대 이십 세기 현재 이십 세기 후반 이후 경제적 이유로 해외로 이주하는 중국인이 증가하면서 화교 사회가 더욱 확장됨. 특히 동남아시아 국가들에서는 화교가 경제적 영향력이 매우 크며 태국, 싱가포르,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에서는 정치 경제적으로 강한 입지를 지니고 있습니다. 사. 한국의 화교 역사 및 현황. 한국의 화교는 주로 십구 세기 말 이십 세기 초에 중국 산동성 출신 이민자들이 인천항을 통해 유입되면서 형성되었습니다. 초기 천팔백팔십이 년 천구백십 년 조선 말기 개항 이후 상업활동을 위해 중국 상인들이 한국에 정착, 일제강점기 천구백십 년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의 차별정책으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음. 해방 이후 천구백사십오 년 현재 한국 정부의 외국인 경제활동 규제로 어려움을 겪었으나 최근에는 점차 경제적 사회적으로 안정적인 기반을 형성함. 현재 한국에는 약 이십삼만 명의 화교가 거주하고 있으며 이들은 주로 서울, 인천, 차이나타운, 대림동, 명동, 부산 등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오. 한국 내 화교 전용 학교. 한국에는 화교 자녀들을 위한 전용 학교가 몇 군데 존재합니다. 대표적인 화교 학교는 다음과 같습니다. 서울화교 중산학교 서울, 부산화교학교 부산, 인천화교소학교 인천, 대전화교소학교 대전. 이들 학교에서는 중국어와 한국어를 함께 교육하며 중국의 역사문화뿐만 아니라 한국 사회에 적응할 수 있는 교육을 병행합니다. 다만 온라인에서 언급되는 화교특별전형에 대한 뉴스기사를 안내하겠습니다. 화교특별전형이란 대학이 정원 외로 뽑는 외국인 특별전형 중에서도 대만 국적 화교의 경우 부모 가운데 한 명만 외국인이어도 지원이 가능하도록 한 것을 말한다. 고등교육법 시행령은 외국인 특별전형 지원 자격으로 부모가 모두 외국인인 외국인이나 전 교육과정을 해외에서 이수한 재외국민 및 외국인으로 규정한다. 그런데 화교에게만 완화된 조건을 적용하는 건 특혜라는 게 그 골자다. 일부 대학에 이 같은 조항이 생긴 건 상호주의 원칙에 따른 것이었다. 한국 학생이 대만 대학에 지원할 경우 부모 중 한 명만 한국인이어도 외국인 전형 등으로 지원할 수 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 국정감사에서 형평성에 관한 지적이 나왔고 한국대학교육협의회 대교협는 이천이십삼 학년도부터 대만 국적자도 부모가 모두 외국인이어야 외국인 특별전형에 지원할 수 있도록 가이드라인을 적용했다. 화교 특별전형이라는 것도 없지만 현재는 논란의 원인이 된 조항도 모두 사라졌다는 게 교육계의 설명이다. 그래서 무조건 온라인에서 접하게 된 정보도 비판 없이 수용하기보다는 확인하고 수용하는 자세를 지녀야 하겠습니다. 육. 화교의 영향력 및 역할. 경제적 영향력. 한국에서 화교들은 주로 음식업, 중국집, 유통업, 상업 분야에서 강세를 보임. 문화적 교류. 한국과 중국 간의 문화적 가교 역할을 하며 특히 중화요리, 전통문화 전파에 기여. 다문화 사회 기여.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화교들은 한국 사회의 다문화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 칠. 화교의 법적 지위. 한국에서 오랫동안 거주한 화교들도 대부분 한국 국적을 취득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한국 정부는 과거 오랜 기간 동안 화교의 한국 국적 취득을 제한해왔으며 이에 따라 대부분의 화교는 중국 국적 중화민국 또는 중화인민공화국 또는 무국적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국에 오래 거주하더라도 한국 국적을 취득하지 않는 한 내국인과 동일한 권리를 가질 수 없음. 팔. 화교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은? 현재 대한민국에서 화교가 받을 수 있는 특별한 정부 차원의 혜택은 거의 없습니다. 다만 다음과 같은 제도는 일부 적용됩니다. 장기 거주 혜택 에프 이, 에프 오 비자. 한국에서 태어난 화교는 장기 거주 에프 이 또는 영주권 에프 오 비자를 받을 수 있음. 일반 외국인보다 한국 체류 및 경제활동이 상대적으로 용이함. 하지만 국적 취득이 어려웠던 역사적 배경 때문에 실제로 많은 화교들이 법적 지위 문제로 어려움을 겪음. 일부 경제활동 제한 완화. 과거에는 화교가 부동산 소유나 금융거래 등에서 차별을 받았으나 최근에는 규제가 완화된. 그러나 여전히 일부 금융 혜택 예시로서 정부 지원 대출, 공공기관 취업 등은 불가능한 경우가 많음. 중국어 교육 및 문화 지원. 일부 화교학교의 서울화교 중산학교 등에서는 중국어 교육 및 문화 교육을 받을 수 있음. 하지만 이는 정부 혜택이라기보다는 화교 사회 내부의 지원에 가까움. 구. 화교가 받을 수 없는 혜택. 대한민국에서 화교는 다음과 같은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 공무원 취업 및 공기업 취업 불가. 대한민국 국적이 없는 화교는 공무원 취업 및 공기업 취업이 불가능함. 이는 국적을 요하는 직종이기 때문. 군 복무 및 정치 참여 불가. 한국 국적이 없기 때문에 병역의 의무가 없으며 투표권도 없음. 단 한국 국적을 취득하면 병역 의무가 부과된. 정부 복지 혜택 제한. 기초생활보장제도, 건강보험료 지원, 주거지원 등 각종 복지 혜택을 받을 수 없음. 한국 국적자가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인 공공복지에서 배제된. 십. 과거 화교 차별과 현재 상황. 경제활동 제한. 과거 천구백육십 년부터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한국 정부는 화교의 경제활동을 심하게 제한했음. 대표적으로 부동산 소유금지 정책이 있었으며 화교들은 집을 살 수 없었음. 또한 일부 은행에서는 화교들에게 대출도 해주지 않음. 최근 변화. 천구백구십팔 년 외환위기 이후 한국 정부는 외국인 투자 유치를 위해 일부 화교 규제를 완화. 현재는 화교도 부동산을 소유할 수 있으며 사업활동도 가능함. 하지만 내국인과 완전히 동등한 권리는 아직 보장되지 않음. 그러니 이번 기회에 정확하게 알고 있으라고 정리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무겁지 않고 가벼운 정보 전달의 주체 라이트 팩트가 되겠습니다. 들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합니다.